이번에 제가 선택한 이야기 주제는 중국 내부의 정치 권력 싸움과 미중 패권 전쟁은 하나로 연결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2018년도 10월 달에 인터폴 총재가 실종되었다가 알고 보니까 중국 공안에 체포되었었다라는 사건이 있었죠. 그리고 같은 달 같은 시기에 궈원구이라는 중국의 고위층 비리 폭로자와 트럼프의 책사 배넌이 함께 하기로 했다라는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저는 이 두 사건을 보면서 중국의 내부 권력 싸움이 미중 패권 전쟁 속에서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사건의 연관성, 즉 중국 내부의 권력 싸움을 미국이 어떻게 레버리지화해서 미중 패권 전쟁에 활용하는가에 대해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사건의 복잡한 연관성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중국 내부의 권력 싸움과 미중 패권 전쟁 이 두 개의 영역을 하나씩 분리해서 상황별로 정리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터폴 중국인 수장 실종 사건은 미중 패권 전쟁이라는 큰 그림 속에서 중국을 길들이기 위한 시나리오가 작동된다라는 것을 엿볼 수 있는 하나의 단편적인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중국 내부의 권력 싸움이라는 배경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진핑은 두 개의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하나는 중국 내부에 있는 시진핑의 정적을 숙청하는 중국 내부의 권력 주도권 싸움이고요. 다른 하나는 미국 패권에 도전하는 중국의 패권 쟁탈전입니다. 인터폴 수장인 중국인이 갑자기 실종되었고 중국 공안에게 체포되었다라는 이 기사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이 사건이 중국 내부의 권력 싸움과 연관이 돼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단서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기사 내에 나와 있는 저우융캉이라는 인물을 단서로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히 기사 제목만을 봐도 실종된 인터폴 총재는 저우융캉과 정치적으로 긴밀한 연관성이 있음을 알 수가 있고, 더 자세하게는 인터폴 총재는 저우융캉의 측근이며 저우융캉은 시진핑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저우융캉이라는 사람이 어떠한 인물인지 알아봐야 되겠죠? 저우융캉은 두 가지로 요약되는 인물입니다. 첫째는 장쩌민 계열의 사람이라는 것이고요. 둘째는 석유산업을 통해 부와 권력을 축적한 집단의 리더격에 해당되는 인물입니다. 2018년 3월 중국의 시황제로 등극한 시진핑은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기 위해 지난 수년간 반부패 척결운동을 벌였습니다. 물론 반부패라는 기준은 정치적인 정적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었죠. 반부패로 제고된 정적들의 목록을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저우융캉이 있습니다. 특히 상하이방의 맹주인 장쩌민 계열을 주로 그 숙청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시진핑은 군부 내에 있는 장쩌민 계열의 사람들도 숙청의 칼날을 들이대었습니다. 심지어 조사 중에 자살을 하거나 사망한 사람들의 명단도 보입니다. 자, 그만큼 군부 숙청이 얼마나 살벌했는지를 예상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특히 저우융캉과 장쩌민의 관계가 주목을 끕니다. 저우융캉은 장쩌민의 처조카 사위라고 합니다. 장쩌민과 관계된 사람뿐만이 아니라 자기의 정적이라고 생각되는 모든 사람들을 이렇게 반부패라는 명분으로 대대적으로 숙청해온 시진핑은 정작 시진핑 본인도 부패하고 거리가 그렇게 멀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시진핑도 친인척 역외 탈세 의혹이 있고요. 참고로 중국의 고위층의 역외 탈세 금액이 대략 4270조 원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한국의 1년 예산이 430조니까 한국 예산의 한 10배에 해당되는 돈입니다. 자, 또한 시진핑은 홍콩에다가 큰 누나의 명의로 호화 별장을 사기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국의 텐센트라는 회사. 이 게임이 시진핑 주석을 찬양한 게임을 출시해서 아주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텐센트는 공식적으로 마화텅이라는 사람이 소유주입니다. 최근에 이 인민일보에서 알리바바 창업자인 마윈이 공산당원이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자, 이거를 다른 말로 해석하면 이 알리바바라는 기업의 실제 소유자는 마윈이 아니다. 마윈은 그냥 바지 사장일 뿐이다. 뭐 이 정도의 뉘앙스로 해석이 됩니다. 자, 여러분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아시죠? 자, 여기서 이 텐센트의 진짜 소유자가 누군지에 대해서는 생략을 하고요. 참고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전 국민이 쓰고 있는 이 카카오톡 2대 주주가 바로 중국 기업 텐센트라고 합니다. 이 카카오톡을 만들 때 롤모델이 되었던 그런 프로그램이 중국의 위챗이라고 하죠.
이 위챗이라는 채팅 프로그램이 중국 국민들을 감시할 목적으로 얼마나 최적화되어서 잘 만들어졌겠습니까? 자, 여러분, 카카오톡이라는 채팅 프로그램의 용도가 뭔지 아시겠죠? 텐센트는 뭐 IT 쪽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하나금융그룹과 합작을 해서 한국의 금융 시스템에도 많은 중국 자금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텐센트가 투자한 주요 게임 업체 보시면요. 여러 가지 있는데 우리 한국 사례를 보시면 넷마블, 블루홀, 카카오게임즈. 여러분들이 이러한 게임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가 다 중국으로 넘어간다라는 사실, 그리고 다 중국의 돈을 벌어주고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 알고 하시기 바랍니다. 중국 고위층이 뭐 시진핑이나 시진핑이 아니거나 할 거 없이 다 부패와 비리에 연루되어 있다라는 이러한 기사 내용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목적은 몇 년 전에 차이나는 도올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도올이 시진핑이 굉장히 개혁적인 사람이고 반부패적인 사람이고 이런 어떤 청렴한 이미지로서 시진핑을 부각하는 그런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이 도올은 개풀 뜯어 먹는 소리를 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시진핑도 청렴과 거리가 멀다라는 이러한 기사 내용을 여러분들께 소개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진핑의 반부패 운동의 목적은 전적으로 정치적인 정적 제거의 목적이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진핑이 반부패 운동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이 저우융캉, 장쩌민의 핵심 측근으로 불리는 이 저우융캉은 무기징역을 받고 정치적인 숙청을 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저우융캉의 장남은 18년형, 그리고 저우융캉의 와이프는 9년형 이 뇌물을 받았다는 명분으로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시진핑이가 이 저우융캉의 일가를 정치적으로 싹을 완전히 잘라버린 셈입니다. 시진핑의 반부패 운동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장쩌민의 사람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충칭시의 당서기였던 보시라이를 빼놓을 수가 없죠. 저우융캉을 숙청하기 이전에 가장 먼저 숙청의 대상이 되었던 인물이 바로 보시라이였습니다. 시진핑의 두 개의 전쟁 1부 여기에서 마치고요. 보시라이에 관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소개하겠습니다.